지난화 이야기. 일단 우리 목표는 훈이를 찾는 거니까 단서 될 만한 것 좀 찾아. 야, 그 상태로 가만히 있어.
뭐?
내 뒤에 누군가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.
너 뒤에?
어. 하나, 둘, 셋 하면 쫓는다.
어.
하나, 둘, 셋. 내가 위로 갈 테니 넌 아래로 가!
알겠어. 빨리 쫓아!
옥규! 넌 높은 곳으로 쫓아! 분명 훈이와 연관이 있는 녀석일 거야.
어, 뇌!
잡았다. 30%. 누군지 모르겠지만 훈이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말로 할 때 다 말하죠. 어? 훈!
훈이?
이 뒤는 내가 처리할게. 가던 길 가.
훈, 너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?
너희 나 찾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?
당연하지.
피곤하네. 나 찾으려고 고생해준 건 고마운데 앞으로는 나 찾지 마.
뭐?
너희가 나 찾으려고 할수록 방해되니까 이제 그만 포기해.
하, 우리가 너 찾으려고 고생하고 걱정하는 생각 따위 안 하는 거냐?
그러니깐 말하는 거잖아. 괜히 힘 빼지 말고 포기하라고.
너 진짜 많이 변했네.
너희도 나중에는 내가 왜 이러는지 이해할 거라 믿어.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하는 행동은 용서해줘.
뭐?
무적조술.
너 설마...
불타는 무적. 금!
야, 달. 정신 똑바로 차려. 앞으로 훈이는 친구도 아니니까.
훈.
하, 아무것도 안 들리나 보네. 그냥 그렇게 좌절이나 해라. 난 싸울 테니. 가자, 뇌!
가르는 부적. 작. 터지는 부적. 개.
훈이 이 녀석 안 본 사이 많이 강해졌어. 부적을 다루는데 망설임이 확실히 줄었고 진심으로 싸웠다간 훈이 이 녀석 다치겠는데 어쩌지? 뇌, 더 위로!
훈이가 어째서 우리를...
달, 정신 차려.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라. 이 녀석, 나한테 공격하는 술식, 진심으로 우리를 죽일 생각으로 공격하고 있어. 그러니 이 녀석을 제압해야 해. 알겠냐?
쟤야?
어, 제압하고 강제라도 끌고 가자.
알겠어. 빈틈만 만들어줘.
어, 가자! 뇌!
빈틈. 빈틈. 지금이다. 극번 천수. 성공이다.
수고했다.
너야말로 훈. 이제 말해. 왜 우리를 배신한 거야?
배신? 배신은 아무것도 모르는 너희가 하는 거야.
뭐?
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네. 그냥 데려가자.
훈, 이럴수록 너만 위험해지는 거 알잖아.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?
에휴, 미안하다. 아직 말해줄 수가 없다.
아직. 그래. 그럼 나중에는 말해줄 거냐?
나중이라면 너희가 말해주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야.
그래. 그럼 그 날이 꼭 오길 바란다. 가자, 옥규야.
뭐야, 얘 안 데려가냐?
데려가도 훈이는 또다시 도망칠 거야. 데려가는 순간 훈이는 징계를 먹을 테니 우리가 풀어주는 게 맞아.
착해 빠져서는. 또 보자, 훈.
가자.
에휴, 그래. 다음에 보자.
학교 도착하니 해 뜨는데? 참은 글렀네.
그러게. 하, 졸려.
지금이라도 좀 자둘까? 어쩔래?
지금 자면 못 일어날걸. 수업 때까지 버티자.
그래, 그러자.
너희
쌤!
어디 갔다 오니?
아, 저희,
뭔가 싸운 것 같은 먼지들. 그리고 옥규는 팔 쪽에 상처가 있네. 뭐 하다 왔어? 좋은 말로 할 때 말해.
축구하다 넘어졌어요. 그치?
어? 어? 그럼. 달이 축구 잘하던데.
어? 그래? 축구 좋지. 드디어 우리 옥규도 스포츠에 눈을 뜬 건가?
뭐, 나쁘진 않더라고.
새벽부터 축구라니 아주 보기 좋아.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해봐.
아, 네, 그러면 저희는 이만.
어, 어디 가는데?
몰라, 일단 와.
자식들, 훈이를 찾다가 온 건가? 기대야?
네, 쌤.
아무 말도 안 했다고 했지?
아마도요?
아마도? 너 확실히 말해.
혼잣말한 걸 어떡해요?
<laughs> 너나 쟤네나 똑같네.
아니요. 저보단 저 친구들이 더 괜찮죠.
응?
친구들을 챙기려 하잖아요. 전 겁이나 그러지 못했는데. 1학년인 애들이 겁도 없이 저러는 거 보니 대견하긴 합니다.
그런가?
심지어 나딩이가 인정까지 했다고요.
<laughs> 나딩이가? 저 녀석들 대단한데?
그니까요.